제가 마지막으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것이 6월 1일이었는데 약 두 달여 만에 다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제가 그동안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해서 유튜브는 아예 그만두려고 생각했었는데 두 달 만에 너무도 많은 것이 급변해서 진행되는 상황들을 기록으로 남겨야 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중단한 이후 일어난 의미 있다고 생각되는 일들입니다. 우주변화의 원리의 저자이신 한동석 선생님은 벌레들을 보고 천기를 읽을 수 있다고 하셨고, 타너 스님도 개미들이 싸우는 것을 보고 6.25 전쟁을 미리 예측하신 바 있는데, 최근 들어 벌레들이 이상 증식하는 현상들이 자주 보도되었고, 그것은 지난 겨울이 따뜻했기 때문에 애벌레들이 많이 살아남았기 때문일 것이라고 추정됩니다. 6월 10일에는 독일에서 국가 수소 전략을 발표했는데 궁극적으로 탄소 배출 제로화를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친환경 재생에너지로 생산한 수소를 바탕으로 하는 새로운 수소 경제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7월 3일에 진단키트 업체인 씨젠의 주가가 폭등하기 시작했는데 7월 2일 11만 원이던 주가가 지난 금요일인 8월 7일 날에는 31만 원까지 거의 3배 폭등했습니다. 그리고 7월 23일에는 폼페이오가 중국 공산당에 대해서 거의 선전포고를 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8월 들어 우리나라에도 물폭탄이 쏟아졌고 다음 주에는 씨젠의 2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후천개벽의 지축 정립이라는 시나리오로 일관되게 하나로 꿰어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지구의 자전축은 23.5도 기울어 있는데 이것이 똑바로 서는 것이 지축의 정립으로서 이로 인하여 선천에서 문왕팔괘가 주도한 데 비해서 후천에서는 정역팔괘가 주도하는 세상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에너지 차원에서 보자면 탄소 동화작용인 광합성으로 생성된 화석연료들은 태우면 이산화탄소가 배출되기 때문에 환경오염과 지구온난화 등의 문제가 있었는데 선천에서는 인류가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의 한계 때문에 불가피한 것이었습니다. 선천의 문왕팔괘에서는 오직 수화만이 서로 대대하고 있는 반면에 후천의 정역팔괘에서는 건곤, 수화, 진손, 간태가 모두 대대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차원들도 모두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는 세상이 됩니다.
선천에서 후천으로 변화하면서 지축이 실제로 똑바로 서버리면 계절의 변화도 없어지는 등 여러가지 문제점이 발생하는데, 저는 선천에서 후천으로 전환되는 것이 지축이 실제로 똑바로 서는 것이 아니라 북방의 수로부터 반바퀴를 돌아서 남방의 화까지 간 다음에 남방의 화가 본격적으로 불이 붙어서 직화를 일으키고 그것이 가마솥 역할을 하는 무토를 거쳐서 북방의 수를 다시 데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와 화가 서로 약간 어긋나 있던 각도를 무토를 중심으로 일직선으로 맞추게 되는 것을 지축의 정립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남방의 화기가 지구의 물을 데우는 효율이 증가하기 때문에 겨울이 따뜻해져서 벌레들이 증가하고 더 많은 수증기가 발생하기 때문에 물폭탄이 쏟아지는 현상이 발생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독일에서 수소경제로의 전환을 추구한다면 유럽 전체도 당연히 따라갈 것이고 유럽의 자동차 등을 수출해야만 하는 우리도 거기에 맞추어 나가야 할 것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수소경제로의 전환은 이미 시작된 것이고 그것을 에너지 차원에서 본다면 선천에서 후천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계룡산 자광사는 탄허 스님께서 창건하신 곳인데 무오년 무오월 무오일 무오시에 담장을 쌓도록 탄허 스님께서 지시하셨다고 합니다. 오화의 불기운이 무토를 데우는데 무토 안에는 자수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수증기가 발생되어서 사방팔방 사통팔달로 퍼지게 됩니다. 생명체의 경우 2차 성징이 일어나면서 폭발적인 성장이 일어나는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탄허 스님께서 주로 머무셨던 월정사가 선천세상에서 깨달음의 가르침을 원형 그대로 보존하기 위한 곳이라면 자광사는 후천세상에서 깨달음의 가르침을 널리 펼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곳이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천기가 스스로 발동하였다고 가정하고 본다면 지축이 이미 정립된 것을 벌레, 물폭탄 등의 징조로 짐작할 수 있는데 2019년 소두무족 코로나19가 발발하여 인류를 어떤 시험대에 올렸고 미중 마찰, 물폭탄 같은 각종 자연재해로 인해서 중국이 붕괴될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이 패권에 도전한 중국을 응징하기로 결정하고 이미 선전포고를 한 이상 만에 하나의 경우 트럼프가 재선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기조가 변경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저는 중국의 붕괴는 거의 기정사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 촉발된 우리나라로의 부의 이동과 집중이 예상되고 중국이라는 뒷배경을 잃은 북한은 결국 통일 내지는 다른 어떤 형태로라도 남한과 하나의 경제권으로 묶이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생각됩니다. 아마도 그 중심에 수소 경제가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씨젠이라는 기업의 예가 남한으로의 부의 이동에 대한 대표적인 모델 중 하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는데, 씨젠이라는 기업의 이름 자체가 목화통명의 눈의 디자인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진 레벨을 본다는 것인데, 이로 인해서 종의 다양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캄브리아기 대폭발과 같이 새로운 진단 영역이 열려서 폭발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고, 그것을 코로나19의 등장이 앞당겨 주었다고 생각됩니다. 다음 주 씨젠의 2분기 실적 발표가 있는데 어닝 서프라이즈는 당연한 것으로 예상되고 코로나19 이후에 이 기업이 얼마나 어떻게 성장할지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제가 이 기업에 특히 주목하는 이유는 코로나19의 발발과 이 기업의 부상이 후천개벽의 시나리오에서 우리나라의 역할과 부의 이동에 대한 핵심적인 퍼즐의 한 조각을 이루지 않을까 하는 예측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후천개벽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고 또 해야 하는지를 이해하자면 우리 민족의 역사에 대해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나라는 고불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고불이란 인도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나시기 전에 깨달음을 얻은 부처를 의미하는데 우리 민족의 조상 중에 계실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왜 IQ 검사를 하면 우리 민족이 전 세계에서 거의 항상 가장 상위권에 있는지를 추측해보자면 인류 역사상 가장 높은 수준의 깨달음, 지성을 성취한 우리 선조의 유전적, 문화적인 지성의 레이어가 우리에게도 깃들어 있어서 계속 작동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번 달성한 클래스는 영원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은 역사와 문명의 중심지에서 한 발짝 물러나서 한반도에 은거하면서 오랜 인고의 시간을 겪게 되었는데, 이것은 후천개벽을 위한 시나리오의 핵심적인 부분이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민족은 후천개벽에 쓰이기 위해서 고불의 보살핌 하에 아껴두었던 민족인 것입니다. 고불은 고조선을 건국한 단군 할아버지로 대표되는 인물이고 동학의 하늘님, 천주님이며 3.1 독립선언에서 얘기한 우리를 의무하시는 천백세 조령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조상신이기 때문에 유전적, 문화적으로 형성된 레이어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직접적으로 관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으며, 우리나라는 인류 문명이라는 관점에서 일종의 노아의 방주 역할을 하기 위해서 보존되고 백업된 곳으로서 그분의 의지에 의해서 직접 관리되고 있는 직영점 같은 곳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종묘와 사직은 조선을 지탱한 두 축의 정신 질서인데, 종묘는 역대왕의 신주를 모신 곳이고 사직은 땅과 곡식신을 모신 곳입니다. 우리는 사극을 통해서 종묘와 사직을 돌본다는 것이 곧 나라를 다스리고 지킨다는 의미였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조상신과의 연결이 끊기는 것은 곧 나라가 망하는 것이었습니다. 왕이 종묘와 사직을 지킴으로써 나라를 다스리고 이어갈 뿐 아니라 일반 백성들 역시 집집마다 조상들께 제사를 지내는데, 아마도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아직도 제사를 지내는 유일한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것이 아직도 우리의 정신 속에 고불의 레이어, 신, 조상신의 레이어가 존재하고 연결되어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최근 몇 개월간 코로나19로 인해서 촉발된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부에 대한 고불의 의지를 짐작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일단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우리를 부자로 먼저 만들어주겠다는 것입니다. 씨젠, 삼성, LG 같은 기업들을 통해서 한국 기업들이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세금을 많이 내게 될 것이고, 나라의 재정이 튼튼해지면 기본소득을 통한 부의 재분배가 예상보다 훨씬 빨리 현실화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인간적인 존엄성을 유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경제적인 수준을 달성하고 유지하기 훨씬 더 쉬워질 것입니다. 또 하나는 주식 투자를 통한 동학개미 운동인데, 초기의 비관적인 전망과 달리 지금까지 상당히 성공하고 있다고 생각되고, 만약 9월 달에 공매도가 6개월 더 연장된다면 훨씬 더 좋은 조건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다는 것이 코로나19 사태에서 이미 증명되었고, 저는 고불의 후천 개벽에 대한 의지가 대한민국을 관리하고 돌보고 있는 이상 대한민국 우량 기업들을 대표하는 코덱스 200 같은 ETF에 투자해서 실패할 상황이 발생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코덱스 200의 일봉입니다. 조정이야 언제든 나올 수 있겠지만 쉽게 꺾일 추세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정부가 부동산 투자를 막겠다는 의지가 확고한 이상 유동성 장세에서 돈이 쏠릴 만한 곳이 마땅치 않기 때문입니다.
선천의 화석연료에서 후천의 신재생 에너지로 전환하는 데 있어서 핵심 기술에 해당하는 2차 전지 산업에 관련된 ETF의 주봉입니다. 여기서 지난주에 나타난 폭발적인 상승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덱스 2차 전지 산업은 상승 추세에 있다가 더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상적인 예라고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다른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것은 예스24의 일봉인데 거의 평탄하게 가다가 7월 3일 날 장대 양봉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스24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카카오뱅크 상장과 관련된 재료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주식에서 세력의 매집 기간 후 나타나는 첫 장대 양봉은 지뢰복괴의 초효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겨울이 끝나고 봄이 오듯이 다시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되는 것인데 예스24 주식이 카카오뱅크 건으로 새로운 차원에서 다시 시작했듯이 2차 전지 산업도 새로운 차원에서 다시 시작하는 순간에 있다는 것을 주식의 차트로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LG화학의 실적으로도, 그리고 독일의 국가수소 전략 같은 뉴스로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식을 사는 것은 본인의 책임입니다. 혹시 나중에 <laughs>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저에게 뭐라고 하시면 안 되는 것이고, 봄이 왔다고 하더라도 꽃샘추위가 다시 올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2차 전지주들의 조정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런 것까지 제가 알 수는 없는 것이고, 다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지의 대세는 이미 결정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잘 활용할 필요가 있겠다는 것입니다. 일단 우리를 부자로 먼저 만들어주겠다는 것이 고불의 의지라면 우리가 얻게 된 부와 힘을 어떻게 쓰는 것이 바람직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부를 흥청망청 쓰던지 힘을 가지고 패권을 추구하는 것은 현명한 일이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민족이 후천개벽에 쓰이기 위해서 중국 대륙에서 한반도로 밀려나서 오랜 기간 많은 시련과 고난을 겪은 것에 대한 대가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수천 년에 걸친 시나리오의 결과물로 주어진 것으로서 우리 선조들의 핏값이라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번 돈이라면 물론 본인이 선택할 일이지만 저는 고조선의 건국이념에 나와 있는 고불의 가르침을 실현하는 데 쓰는 것이 가장 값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처럼 자주 유튜브 영상을 올리지는 못하겠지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기록의 목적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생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